안녕하십니까, 송서울TV입니다. 오늘은 개포프레지던스자이, 시선이 머무는 포인트마다 특별함으로 빛나다. 이렇게 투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아래로 보시면 아무튼 투시도 조감도 멋지고 누구나 다 꿈꾸는 그런 올해 마지막 현장 아니죠? 내년 첫 주에 이렇게 이제 청약이 시작되다 보니까 견본주택이 2019년 12월 27일 오픈했고요. 대치동 자이갤러리에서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이런 현장 같은 경우에는 딱히 언급할 필요는 못 느끼지만 제 개인적으로 한번 그냥 한번 살펴보고 싶었어요. 도대체 얼마나 값어치가 있길래 이렇게 관심이 많을까. 한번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는데 당첨 되시는 분은 많지 않겠지만 좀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 워낙에 35개 동이나 되는 대단지다 보니까 단지 배치도 봐도 뭐가 뭔지 잘 한눈에 안 들어오고요. 여기 타입만 봐도 39, 45, 49, 59, 78, 84, 102, 114, 185, 펜트하우스도 있네요. 아무튼 워낙에 많은 평형대가 이제 공급이 되는 거로 보이고요. 여기 나오죠. 총 3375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255세대. 많지 않아요. 여기 이제 개포 주공 4단지 재건축이 되는 거고요. 중요한 공급 금액 및 납부 일정, 여기 나와 오른쪽에 납부 일정이 안 보이는데 계약금이 10% 10% 해서 20%, 그리고 잔금 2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9억이 넘어가면 중도금 대출이 안 되다 보니까 39제곱미터까지는 여기 중도금 대출이 되나 모르겠네요. 9억이 안 넘어서. 근데 이제 45제곱미터부터는 바로 9억이 넘어가는군요. 그리고 많이 선호하는 59제곱미터가 11억 3,500만 원부터 12억 4,900만 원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 보면은 이제 84, 84제곱미터 분양가가 15억 7,300만 원이니까 만약에 정말 진짜 뭐 높은 경쟁률을 뚫고 당첨이 된다 손 치더라도 계약금 20% 현금으로 납부하셔야 되고 중도금 대출 안 되고 입주 후 잔금 대출 15억 넘어가서 안 되기 때문에 84A 타입에 당첨이 된다 하더라도 아무리 못해도 16억대의 현금 동원력이 있는 분만이 가능한, 웬만한 분은 꿈도 못 꿀 수 있는 좀 특별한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기 때문에 지금 풍선 효과로 민간주택 분양가 상한제가 내년에 시행되고, 이렇게 또 강남의 로또 아파트는 많은 자금력이 필요하다 보니 일반인들은 그냥 구경만 하다가 끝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도권, 수원 8달 6구역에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뭐 이런 현장들이 이제 웬만한 분들이 <laughs> 이제 6개월 후 전매가 가능하다 보니까 유동성 자금이 굉장히 급속하게 몰려 있고요. 최근에는 지난 봄에 미분양이 됐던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 원주 도심의 한복판에 축구장 50배 크기의 1, 2, 3, 4단지, 2326세대 대단지 이런 데에 전국에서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서 지금 계약이 많이 된다는 제가 소문이 들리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개포동 주공 4단지 이런 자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 뭐 여기에 덤빌 만한 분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이제 그럴 수 있다고 보고요. 요건 제가 홈페이지 유튜브에 나온 화면을 제가 한번 캡처해 본 거고요. 뭐 이것도 뭐 의미가 없습니다. 보면 뭐 합니까? 당첨되기도 어렵고 당첨돼도 계약금 치를 <laughs> 만한 여력도 쉽지 않다 보니 이런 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동호수가 표시되어 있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7층이면 어떻고 1층이면 어떻고 뭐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고, 그래도 뭐 남의 현장 얼마나 과연 좋길래 어떤 시스템이 들어가나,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 이거 의미 하나도 없어요. 예전 2012년 흑석 뉴타운 푸르지오 현장에 여기에 도입됐는데 한여름에 여기 지하 집하장에 그 주변 엘리베이터 타면은 냄새가 장난이 아니고요. 아, 이거 진짜 이거 못 쓸 거예요. 시스클라인 유상 옵션, 아, 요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미세먼지가 갈수록 심해질 수 있다 보니까. 스마트 패스 시스템, 이것도 블루투스 연동 시 공동현관이 자동문 열리는 거, 요거는 괜찮네요. 제가 올해 입주한 아파트는 아직은 이게 안 되더라고요.
영상 인식 주차 유도 시스템. 이것도 처음 들어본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편리할 것 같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조망 강화형 창호, 발코니 난간이 철제 난간이 없다. 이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어디서나 스마트폰이면 오케이, 자이앱 솔루션, 외출해서 조명 난방 가스, 이거 지금 입주한 아파트도 됩니다. 저도 애용하고 있습니다. 매일. 나머지는 딱히 요 지진 감지 엘리베이터도 제가 처음 들어본 시스템이지만 서울에서 지진이 제가 났다는 거를 아직까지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괜찮죠. 25m 3개 레인의 수영장, 이거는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요거 이제 84 타입 동호 배치도가 나와 있고, 포베이로 무난하게 이렇게 평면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무상 옵션, 침실의 붙박이장, 너무 좋겠죠. 그리고 이제 복도 팬트리 무상 옵션이 코트룸이라고 나와 있는데, 코트룸이라는 용어가 생소해 보입니다. 여기 제공 품목도 보면 딱히 새로운 건 없어요. 제가 살펴봤는데 광파 오븐, 제가 주방 쪽에 좀 약해서 그런지 몰라도 엔지니어드 스톤 이런 거는 굉장히 좀 괜찮죠. 고급스러워 보이니까요. 이런 인조 대리석보다는 고급이니까 괜찮은 것 같고, 여기 이제 마지막 사진으로 보이고요. 이게 제일 부러워하지 않을까요? 여기는 싱가포르이 아니죠. 싱가포르이 아니고 개가 포니를 타고 댕긴다는 동네 개포동. 개포동이 참 이렇게 변할 줄 미처 몰랐습니다. 1980년 초 논밭이 주공아파트 단지로 바뀌고 나서 지금 30몇 년인지 아무튼 지금 흐른 뒤에 이런 모습으로 바뀐다는 게 참 강산이 바뀌는 게 아닌가. 아무튼 개포주공4단지 재건축, 이제 청약이 곧 며칠 앞으로 다가오는데요. 내일 좋은 꿈 꾸시고 모두 당첨되셔서 대박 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TV였습니다.